오늘 본문의 말씀을 읽어보면 참 반복되는 말이나 표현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빌라도가 예수님을 놓아주겠다 하는, 놓으리라, 죄가 없다, 그래서 예수님을 놓아주겠다 하는 표현이 세 번 정도 언급이 됩니다. 그리고 죄가 없다라고 빌라도 총독이 언급한 표현들도 읽어 찾아보면 한 4번 정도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빌라도는 무엇을 알았느냐 하면 예수님이 죄가 없다, 그래서 나는 풀어서 놓겠다. 그리고 또 다른 표현에 보면 16절에 보면 때려서 놓아주겠다, 이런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빌라도의 판단이 틀렸어요? 옳았어요? 옳았죠. 뭐가 옳았느냐 하면 죄가 없다는 것, 그것을 알았어요. 그래서 놓아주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법정에서는 제일 필요한 것이 공의고 정의잖아요. 그런데 빌라도는 그 정의와 공의를 따르지 못해요. 왜요? 민란이 일어날까 두려워했기 때문에 정의와 공의 편에 선 것이 아니라 사람들의 이목이 더 중요했고 정치적으로 자기에게 부작용으로 다가올 것이었기 때문에 그만 의로운 자를 죽음에 내어주는 그런 잘못된 판단을 하게 되었죠. 그리고 마태복음 27장 말씀에 보면 자기가 그렇게 내어줬음에도 자기 손을 씻으면서 나는 이 사람의 죄에 대하여 나는 무죄하다. 이 사람의 죄에 대해서 너희가 당해라. 이렇게 자기는 손을 씻어요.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죄가 없어집니까? 그렇지 않죠. 너희가 당하라 하지만 그건 자기 위안일 뿐이고 실제로는 의로운 예수님을 내어준 죄, 그 빌라도의 죄는 지금까지도 사도행전이 아니라 사도신경을 고백하는 동안에 계속 빌라도 총독에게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내어주었다는 그런 언급을 하게 되죠. 근데 무리들은 또 어땠는가 하면 18절, 19절에 보면 군중 심리로 막 소리를 지릅니다. 유월절 특사로 바라바를 내어달라. 바라바는 민란과 살인으로 감옥에 마땅히 가두어져야 할 사람이고, 예수님은 반면에 죄가 없어서 풀어놓아야 될 사람인데 이 두 사람의 포지션이 바뀌어 버렸던 거예요. 죄인의 자리에 죽어야 될 마땅한 자리에 있어야 될 그 사람, 그 사람은 어떻게 돼요? 살아나고, 죄가 없어서 풀어놓아야 될 사람은 거꾸로 그 죽음의 자리에 있게 되는, 여러분, 이런 모습은 예수님과 바라바의 모습이기도 하지만 실제로는 누구와 누구의 모습이에요? 우리와 예수님의 자리가 역전되었다는 거죠. 여러분, 십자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죽어야 될 죽음의 형틀, 죽음의 자리, 심판의 자리잖아요. 맞아도 우리가 맞아야 되고 찢어져도 우리가 찢어져야 되는데 예수님이 내 이름표를 달고 내가 있어야 될 그 자리에 우리는 풀려나고 속죄함과 대속의 은혜를 얻고, 반면 무죄하신 의로우신 그 하나님의 아들은 대신 십자가에 못 박아 죽어버리게 되는 이 사건, 이 모습을 예수님과 빌라도라는 그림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독자들은 어떤 생각을 해요? 아니, 이런 일이 있나? 이런 불의한 일이 있나? 예수님은 죄가 없다고 빌라도 총독이 놓아주려고 하는데 놓아지질 못하는 거예요. 그리고 마땅히 민란과 살인으로 감옥에 가두어주고 죽어야 될 죄수 바라바는 풀어지는 이런 이상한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이상한 일은 우리에게 일어난 일이죠. 우리가 죽어야 될 자리가 십자가의 자리이고 우리가 형벌을 받아야죠. 그런데 우리는 아무런 형벌과 심판을 받지 않고 우리는 도리어 뭘 받아요? 심판에서 생명으로 옮겨졌느니라. 바라바가 그랬잖아요. 옮겨진 거예요. 옮겨진 거. 그래서 21절과 23절에 보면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어떻게든 예수님을 소리질러 죽이게 하는. 그리고 요한복음에 보면 만약에 풀어놓아주면 당신 빌라도 총독 당신은 가이사의 충신이 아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무리들의 목소리와 힘을 빌어서 공의와 정의가 이겨야 될 법정에서 누가 이기는 거예요? <laughs> 목소리 큰 사람이 이기고 있는 이런 이상한 일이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종교 지도자들은, 유대 지도자들은 어때요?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어떤가 하면, 다른 성경에 같이 보면 예수를 죽인 피값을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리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피값은 누가 당해야 돼요? 책임은 누가 져야 돼요? 지도자들이 책임을 져야죠. 기득권을 가지고 있는 이 사람들은 책임은 자기가 져야죠. 그런데 책임을 누구와 나눠지려고 해요? 우리와 우리 자손들에게 돌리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나서 혜택은 누가 다 얻어요?
자기네들이 다 얻는 거예요. 유대 지도자들이 혜택은 백성들과 안 나눠요. 혜택은 자기 입으로 자기 배로 다 들어가고 잘못된 죄에 대한 죄값은 나누어 가지자. <laughs> 이거 완전히 무슨 신보예요. 좋은 거는 자기네들이 다 가지겠다는 거고 죄값은 우리가 다 지겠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와 우리 자손이 나누어 가지겠다라고 말하는 이 유대 지도자들의 모습. 기득권은 자기가 다 챙기면서 죄에 대한 결과는 우리와 우리 후손들이 나누어 가지겠다라고 말하는. 그러니까 이 십자가의 사건을 보면 빌라도 총독도 그렇고 헤롯도 마찬가지예요. 군인들과 함께 예수를 업신여기며 희롱하고 빛난 옷을 입혀서 헤롯도 죄가 없으니까 다시 빌라도 총독에게 보냈던 거예요. 불의가 힘을 얻는 이 사건, 여러분 이 사건이 왜 일어나게 되었습니까? 저는 두 가지라고 생각해요. 하나는 22장 53절에 보면 이제는 너희 때요 어둠의 권세로다 하시더라, 이런 말씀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은 어떤 때예요? 어둠의 때예요. 예수님이 반드시 십자가에 잡히시고 십자가에 달리셔야만 하는 사탄이 힘을 얻는 어둠의 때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불의가 이기는 거예요. 소리 지르는 군중들이 이기는 거예요. 죄가 없다는 사실을 알았음에도 불의가 이기는 거예요. 무리들의 소리들이 이기는 거죠. 유대 지도자들의 그런 얍삽한 마음이 이기는 거예요. 왜 그래요? 어둠의 때가 왔기 때문에. 이 어둠의 때는 예수님이 반드시 잡히시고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잡히고 고난을 받고 채찍과 조롱과 희롱을 받고 십자가에 달리셔야만 한 어둠의 때가 반드시 어둠의 때가 왔거든요. 그리고 예수님은 이 때를 위해서 공생애를 사셨기 때문에 이런 불의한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거죠. 어둠의 때이기 때문에 일어나는 일은 당연한 겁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질문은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는가 하는 거예요. 여러분, 왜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까? 빌라도 총독도 잘못되었고 헤롯도 잘못되었고 무리들, 군중들도 잘못되었고 종교 지도자들도 잘못되었어요. 그런데 왜 이런 일이 일어났어요? 누구를 위해서 이런 일이 일어났어요? 네, 나이기도 하지만 성경 본문 안에서 보면 누구를 위해서 일어났어요? 빌라도 총독을 위해서, 무리들을 위해서, 헤롯을 위해서, 유대 지도자들을 위해서 일어났던 일이에요. 왜 이런 일이 일어났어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여러분, 세상은요, 하나님이 구원의 대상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이 세상은요, 예수님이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더라. 이 세상은 예수님을 영접하지 아니하는 불의한 세상이에요. 예수님께서 이 세상과 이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그랬거든요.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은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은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라 세상으로부터 왔다. 그러니까 세상은 하나님의 사랑의 대상, 구원의 대상이기도 하지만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세상이거든요. 그런데 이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빌라도, 무리들, 헤롯, 유대 지도자들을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들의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예수님께서 아무 말씀을 안 하시는 것이죠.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의 죄가 해결이 되고 죄가 대속받고 구원을 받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 십자가의 사건이 이루어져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총독도 불의하고 무리들도 헤롯도 유대 지도자들도 다 불의하지만 예수님은 누구를 위해서? 이 사람들의 모든 죄를 대속하고 구원을 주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 어둠의 때가 와야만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불의한 일에 예수님이 당하지 않고 잠잠하지 않으면 뭐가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죄가 대속받고 해결되고 구원을 얻는 길이 일어날 수가 없는 거예요. 세상을 구원할 수 있는 하나님의 최후의 카드가 효력을 잃어버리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은 예수님이 반드시 잡혀야 되고 불의한 재판을 받아야 되고 빌라도 총독과 무리들에게 희롱을 받아야 되고 바라바는 놓아져야만 되고 유대 지도자들은 자기들의 기득권을 챙겨야 되고 이런 일이 일어나야만 모든 백성, 모든 민족, 족속으로 하여금 죄사함과 구원의 은혜를 얻을 수가 있다는 말이죠. 예수님은요, 자신의 죽음을 통해서만 누구를? 빌라도 총독, 헤롯, 무리들, 유대 지도자들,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의 죄를 대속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이 어둠의 때에 한 말씀도 안 하셔야만 했던 거예요. 그것이 이 십자가 사건의 의미인 것이죠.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는가? 이런 질문에 우리는 뭐라고 대답할 수 있어야 되느냐 하면, 예수님이 반드시 이 어둠의 때에 빌라도 총독으로부터 불의한 재판을 받으시고 죄가 없고 풀어놔야 함에도 불구하고 잡히셔야 됐고, 무리들은 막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이런 소동을 당해야만 했고, 유대 지도자들은 자기 나름대로의 기득권을 얻어야만 했고, 이렇게 되어야만 모든 세상이 대속의 은혜를 얻을 수 있는 길이 열리고 구원을 얻을 수 있는 길이 열리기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났다라는 것을 저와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야 됩니다. 여러분, 이것이 복음이죠. 그죠? 누구를 위해서 일어났습니까? 죄인된 우리를, 온 인류를, 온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십자가는 필연이었다 그 말이에요. 십자가가 없이는 죄를 사할 수 있는 길은 없어요. 구원을 얻을 수 있는 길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이 어둠의 때가 예수님은 올 것이다 말씀하셨고, 그 어둠의 때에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잠잠히 자기가 가야 될 길을 걸어가셨다 그 말이에요. 성경을 찾아보겠습니다. 로마서 3장 9절, 3장을 한번 펴보세요. 3장 우리가 몇 구절 찾아보아야 됩니다. 로마서 3장 9절의 말씀에 보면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10절에 그 말씀이 있죠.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여러분, 여기 십자가 사건 일어나는 빌라도 총독, 헤롯, 무리들, 유대 지도자들 의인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한 사람도 없어요. 한 사람도 없다고요. 그러면 우리는 의인입니까? 인간의 의로는 하나님 앞에 설 수가 없어요. 이사야서 말씀에 인간의 의는 더러운 옷과 같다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 안 믿고 얼마든지 착하게 살 수 있고 선하게 살 수 있고 윤리적 도덕적으로 매력적인 사람이 이 세상에 얼마나 많아요. 그런데 그 인간의 의로운 삶으로 하나님 앞에 의롭다함을 받을 육체가 있어요, 없어요? 없다 그 말이에요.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지 않고서는 다 죄인이다 그 말이에요. 죄인, 죄인. 세상 사람들 중에서도 법 없이 착하게 선하게 교통법규 하나 안 어기고 다른 사람 해롭게 하고 상처 입히는 말 전혀 하지도 않고 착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나 그런 의로도 하나님 앞에 설 수 없고 나갈 수 없다. 구원을 얻을 수 있는 육체가 없다는 거야. 그러니까 하나도 의는 없다. 그리고 9절 보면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 있다고 우리가 이미 선언했지 않느냐. 다 죄인이다 그 말이죠. 3장 23절 말씀해 보세요. 3장 23절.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모든 사람이 죄인인 상태에 있으니까 그 말이죠. 모든 사람이 죄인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고 하나님의 구원에 이르지 못하고 하나님의 영생에 이르지 못하고 하나님의 자녀됨에 특권에 이르지 못한다, 못하게 되었다 그 말이죠. 그런데 어떻게 죄인이 의인으로 불려지게 되었느냐? 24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속량은 죄를 씻는다 그 말이에요. 죄값을 갚는다 그 말이에요. 우리의 죄값이 어디서 갚아졌어요?
십자가에서 휘장이 찢어졌어요. 십자가에서 예수님의 육체가 살과 피가 찢어졌어요. 그래서 우리의 죄가, 모든 인류의 죄가 속량을 얻었다 그 말이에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이 예수를 하나님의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려 하심이니. 하나님의 의를 어디에서 보여주셨어요? 십자가에서 의롭게 되는 길을 열어주셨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십자가는 모든 죄인을 위해서 베풀어 주신 구원의 은혜입니다. 그런데 이 의를 어떻게 얻어요? 빌라도 총독과 무리들과 헤롯과 지도자들의 의를 얻었어요? 못 얻었어요? 얻지 못했어요. 의는, 그 하나님의 의는 어떻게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믿음으로만 얻을 수 있는 의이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을 믿은 사람들이 한결같이 고백하는 고백이 바로 이사야서 53장 5절이에요. 오늘 교분 집사님이 카톡에 띄워주셨던 말씀이죠. 여기 우리의 라는 단어에 나의 이렇게 우리 넣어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천천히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그가 찔림은 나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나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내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내가 나음을 받았도다. 구원받은 사람들은 한결같이 이 고백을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을 믿음으로 영접하지 못한 사람은 예수님의 십자가에 찔린 것이 나의 허물 때문이다, 나의 죄악 때문이다 이렇게 고백할 수가 없어요. 근데 저와 여러분은 다 어떻게 고백합니까? 십자가는 내가 받아야 될 징계, 내가 당해야 될, 내가 연약하였을 때, 내가 하나님과 원수되었을 때, 내가 심판의 형벌의 자리에 놓여 있을 때 나를 대신해서 예수님께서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어린 양처럼 한마디도 대꾸하지 아니하시고 불의한 재판을 당하셨던 이유가 바로 나 때문이라는 그 말이에요. 나 때문에.
그래서 예수 믿는 모든 사람들은 그가 찔림은 나의 허물 때문이다. 그의 상함은 내 죄악 때문이다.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내가 평화를 누리게 되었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인해서 내가 나음을 얻게 되었다. 모든 해는 예수님이 다 당하시고 모든 이득은, 이익은, 혜택은 내가 다 받았다. 그것이 십자가예요, 십자가. 여러분, 고난주간을 우리가 기념하면서 이 기도회를 가지면서 이것이 십자가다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해야 되고요. 그래, 내 허물 때문에, 내 연약함 때문에 내가 있어야 될 자리에 예수님이 오셨구나. 참 감사가 되고 감격이 되죠. 근데 거기서 그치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따라오는 질문이 있어야 돼요. 그 은혜를 받은 내가 이제는 어떻게 해야 될까? 그 질문이에요. 이 사랑과 이 은혜를 받은 내가 이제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 무엇을 추구해야 될까? 그 질문이 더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여기서 내 때문에, 나 때문에 예수님이 달렸다, 이 고백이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더 중요한 것은 이런 큰 은혜를 받은 내가 이제 어떤 삶을 살아가야 되고 어떤 삶의 목적을 추구해야 되며 내 가정과 우리의 자녀들을 어떻게 양육해야 될까? 수많은 질문들이 우리에게 따라오게 돼요. 그것을 묵상하고 다짐하는 시간이 저는 고난주간을 보내는 것의 의미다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분명히 빌라도는 죄가 없다, 죄가 없다, 무죄하다, 죄 없는데 왜 그러냐, 나는 때려서 그냥 놓아줄 게다, 줄 거다 하는데 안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반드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셔야만 모든 사람들의 죄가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을 수 있는 길이 열리기 때문에 예수님은 반드시 십자가에 달리셔야만 합니다. 그 은혜를 우리가 받았고 이제는 그 은혜를 받은 저와 여러분들이 그러면 나는 어떤 삶을 살아가야 될까? 여러분, 그것을 고난주간을 보내면서 우리가 묵상해야 될 것입니다. 이 사랑을 받은 내가 그러면 교회를 섬기면서 어떤 태도로 교회를 섬겨야 될까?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또 내가 어떻게 그들에게 나아갈 수 있을까? 그러니까 반드시요, 십자가를 우리가 지나가야 되는 거예요. 십자가를. 이 시간 들었던 말씀 생각하시면서 아, 하나님의 이 큰 은혜가 나에게 주어졌구나. 그래서 여러분, 감격과 감사가 회복되어야 할 것이고요. 아울러 우리에게 그렇다면 나는 이제 어떤 삶을 살아가야 될까? 하나님을 매사에 인정하고 성령님을 나의 가정과 심령 가운데 날마다 초청하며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사명에 충성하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야 되겠구나. 욕심을 따라 정욕을 따라 살면 안 되겠구나. 늘 공의와 정의를 추구해야 되겠구나. 이런 삶의 결단 우리에게 다시 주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들었던 말씀 생각하시면서 주여 한번 하시고 말씀을 붙들고 여러분들이 가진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고 또 나머지 5분 정도는 우리 교회가 가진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신 후에 기도합니다.